임상시험 선배의 가이드 오늘은 아홉 번째 시간 FDA 폼스입니다. 구독, 좋아요, 추천해 주시고 질문과 제안에는 답변이 가능하지만 악플에는 답변하지 않습니다. FDA 폼을 이해하기 위한 아크로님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ANDA, a g g r e v a t e d n e w d r u g Application, BLA, Biologic License Application, BPCI, Biologics Price Competition and Innovation Act. CBER, Center for Biologics Evaluation and Research. CDER, Center for Drug Evaluation and Research. CDRH, Center for Devices and Radiological Health. CFSAN, Center for Food Safety and Applied Nutrition. CTP, Center for Tobacco Product. CVM, Center for Veterinary Medicine. FDA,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fd Act, Federal Food, Drug, and Cosmetic Act, GUDFA, Generic Drug User Fee Act, IND, Investigation on New Drug Application, NDA, New Drug Application, PUDFA, Prescription Drug User Fee Act, PHS Act, Public Health Service Act, FDA 홈페이지의 오른쪽 상단에 서치 버튼을 클릭한 후에 적절한 키워드를 넣으면 유용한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서치 버튼을 누르고 FDA Forms라는 키워드를 넣어보았습니다. 이때 결과치가 아래와 같이 나왔는데요. 여기에 FDA Forms를 클릭하면 왼쪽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이것은 Form Number, Form의 타이틀, 폼의 에디션 데이트 등을 보여주는데 예를 들어서 폼1571을 클릭을 하면 다음과 같이 1571폼 자체가 펼쳐집니다. FDA 폼에 대한 미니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폼1571은 Investigational New d r u Application의 커버 페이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폼1 5 7 2은 임상시험자의 기술서이고 폼3454는 임상시험 연구자의 재정적 이익과 재정협의에 대한 증명서 폼 3455는 임상시험 연구자의 재정적 이익과 재정협의에 대한 공개 폼 3674는 증명서 요건 및 임상시험 결과의 클리니카 트라이어스 GOV를 통한 의무적 등록 및 권고에 관한 폼입니다. FDA 1571 폼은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뢰자로부터 수행하는 임상시험이 FDA 레귤레이션에 따라 적절하게 수행된다는 동의를 획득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모든 서브미션의 커버 시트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FDA 1571 폼은 모든 서브미션에 제출되어야 합니다. FDA 1571 폼에 기재되어야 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의뢰자의 컨택 인포메이션과 메일링 어드레스가 기재되어야 합니다. IND 넘버, Serial 넘버, 드럭 또는 바이오로직의 이름, 인디케이션이 적혀져야 됩니다 서브미션의 컨텐츠가 적혀져야 되고 스터디를 모니터링하고 세이프티 데이터를 리뷰하는 책임자의 이름과 타이틀이 기재되어야 합니다. Serial 넘버는 0002 이니셜 서브미션이고, Subsequent 서브미션은 차례로 001, 002와 같이 넘버링됩니다. FDA 1572 폼은 다음과 같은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연구자가 FDA 레귤레이션을 준수하여 임상시험을 수행한다는 사인드 어그리먼트를 받는 것이고, 두 번째는 모든 연구자가 임상시험을 수행할 수 있는 경험과 백그라운드가 있다는 것을 FDA에게 보증할 수 있는 클리니칼 사이트와 연구자에 대한 정보를 의뢰자가 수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FDA 1572 폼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 작성이 되어야 됩니다. Initial IND Submission을 할 때, 두 번째는 New Investigator, New Site가 추가되었을 때, 또는 Principal Investigator가 교체되었을 때입니다. FDA 1572 폼에는 Current CB 또는 State of Qualification이 요청되고 있고, Current CB나 State of Qualification은 서명될 필요가 없지만 FDA 폼그 자체는 서명이 되어야 됩니다. FDA 1572 폼에는 클리니컬 인베스 i 이션이 발생할 사이트의 이름과 주소가 적히게 되어 있고 클리니컬 래 t o 토리그 스터디를 검토할 IRB의 주소가 기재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서브 인베스케이터의 이름도 FDA 1572 폼에는 기재되어야 합니다. FDA-1572 폼은 이와 같이 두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FDA-1572에 대해서 자주 묻는 질의사항에 대한 답변이 여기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FDA-1572 폼과 관련하여 Frequently Asked q u e s t i o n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Statement of Investigator. FDA 1572 폼은 무엇인가? Statement of Investigator. FDA 1572 폼은 연구자가 의뢰자에게 어떠한 정보를 제공하고 의뢰자가 investigational drug 또는 biologic 임상을 수행함에 있어서 FDA regulation을 준수하여 수행할 것이라는 signed agreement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FDA 1572 폼의 두 번째 페이지를 보면 9번 commitment란이 있습니다. 이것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FDA Regulation을 따라서 임상시험을 수행하겠다는 커밋먼트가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두 줄만 읽어보면, "I agree to conduct the studies in accordance with the relevant current protocols and will only make changes in a protocol after notifying the sponsor, except when necessary to protect the safety, right, or welfare of the subject." I agree to personally conduct or supervise the described investigations. 이와 같이 연구자의 선언과 같은 것입니다. FDA 1572 폼은 언제 연구자에 의해서 작성되고 서명되어야 하는가. 의뢰자는 Investigational New Drug Application IND 하에서 수행되는 임상, 임상시험에 새로운 연구자가 선정될 때마다 그 연구자가 임상시험에 참여하기 전에 FDA 1572 폼을 작성하고 서명하도록 요청하여야 합니다. 연구자는 피지션이어야만 하는가, 레귤레이션은 인베스게이터가 피지션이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의뢰자는 그 임상을 수행할 수 있는 경험과 트레이닝으로 퀄리파이드 되어 있는지 판단하여 연구자를 선정할 수 있고, 클리니컬 인베스게이터가넌 피지션인 경우에는 퀄리파이드 피지션이 서브 인베스게이터로 참여하여서 임상시험과 관련된 메디컬 디시전을 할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1572폼은 FDA에 제출되어야만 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스폰서는 FDA 1572폼을 연구자로부터 임상시험이 시작하기 전에 수집하도록 요청받고 있습니다. FDA로 제출하여야 된다는 요청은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연구자들이 f d a 의1572 폼을 제출하고 있는데, 이것은 모든 필요한 인포메이션이 FDA 1572 폼에 한 번에 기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FDA 1572 폼은 언제 업데이트되고 또는 새로 이 작성되고 서명되어야 하는가 다음과 같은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IND 하에 새로운 프로토콜이 추가되고 여기에 임상시험 연구자가 참여할 때입니다. 두 번째는 임상시험에 새로운 연구자가 추가될 때입니다. 다른 정보의 변화, 예를 들면 IRB 주소 변경이나 새로운 서브인베스게이터의 추가, 클리니칼 리서치 랩의 추가 등은 1572폼 자체를 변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러한 정보, IRB 어드레스 체인지나 새로운 서브 인베스케이터의 추가, 클리니컬 리서치 랩의 추가 등은 다른 곳에 잘 문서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클리니컬 인베스케이션이 IND 하에서 수행되지 않거나 메디컬 디바이스를 위한 경우 1572 폼이 작성되어야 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1572는 IND 하에서 수행되는 인베스케이션을 드럭이나 바이올로직을 위한 폼입니다. US가 아닌 외국에서 임상시험을 수행하는 경우에 1 5 7리 폼이 작성되어야 되는가? 만약에 Foreign Clinical Study가 IND 하에서 수행된다면 1 5 7리 관련 규정을 포함해서 모든 US IND Regulation을 따라야 합니다. 클리니카 스터디가 US 바깥에서 수행되는데 IND 하에 있지 않다면 1 5 7리 폼은 작성될 필요가 없습니다. 의뢰자가 IND 하에서 해외 임상을 수행하기로 또는 다국가 임상을 미국 기관이 아닌 곳에서 수행하기로 결정하였고 미국 기관이 아닌 곳의 연구자들은 ICH-E6-GCP를 준수한다면 미국 연구자가 아닌 이들은 FDA IND 요건을 준수하여야 하는가에 대한 답변은 두 가지 예외 사항을 제외하고 그렇다입니다. 첫 번째 예외 사항은 IRB에 관한 FDA 요건이고 두 번째 예외 사항은 예를 들면 이머전시 리서치나 소아 환자를 참여시키는 특별한 임상 시험에 대한 동의서 요건이 IRB 책임과 관련하여 더 강범위한 것입니다. FDA 이로치리폼이 양면으로 출력되기를 원하는지 또는 FDA 웹사이트로부터 출력한 이페이지 문서를 원하는지에 대한 답변은 두 가지 모두 가능하다입니다. 그러나 FDA는 연구자가 어떤 폼에 서명하였는지 의문이 생기지 않도록 두 페이지 문서에 스테이플 하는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1572 폼은 어떻게 작성되어야 하는가? FDA 웹사이트에서 직접 입력하여 완성된 양식을 출력하는 방법이 있고, 블랭크 폼을 출력하여 수기로 기재하거나 타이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독성이 더 좋기 때문에 타이프하여 작성된 양식이 선호됩니다. 작성된 양식은 연구자가 서명하고 날짜를 기재하여야 합니다. 1호치리 폼 섹션 1에 코인베스게이터를 기재하여야 하는지, 하나의 기관에 한명 이상의 연구자를 두는 것이 허용 가능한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FDA 규정에서 코인베스게이터라는 용어는 정의되어 있지 않습니다. 흔히 사용하듯이 각각의 코인베스게이터가 인베스게이터의 모든 의무 사항을 수행할 충분한 책임이 있음을 의미하는 용어로 사용된다면, 각각의 코인베스게이터는 인베스게이터이고, 그러므로 별도의 1 5 7이 양식에 서명하여야 합니다. 섹션 6의 서브 인베스게이터로는 누구를 기재하여야 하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전반적으로 프로토콜에서 요구되는 프로시저의 수행, 데이터 컬렉션에 관여한다면, 서브 인베스게이터로 기재되어야 합니다. 스터디널스, 기타 간호사, 레지던트, 펠로우, 사무실 직원, 병원 직원 등은 1572 폼의 섹션 6에 기재되어야 하는가. 부수적이나 간헐적인 관여를 하고 임상시험 데이터에 직접적이거나 주요한 공헌을 하지 않는 간호사, 레지던트, 펠로우, 사무실 직원을 포함한 병원 직원은 FDA 1572 폼에 기재될 필요 없습니다. 약사나 리서치 코디네이터는 1572 폼의 섹션 6에 기재되어야 하는가? 약사나 리서치 코디네이터를 1572 폼에 기재하는지의 여부는 임상시험에 대한 기여도에 따라 결정할 내용입니다. 약사는 임상시험 데이터에 직접적이고 주요한 기여를 하는 것은 아니므로 1572 폼의 섹션 6에 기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연구자의 스터디 리코드에는 기재되어야 합니다. 보통 리서치 코디네이터는 환자를 모집하고 스터디 데이터를 수집하고 평가하며 스터디 위코드를 유지하는 등 연구 수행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데이터에 직접적으로 중요한 기여를 하므로 1로7리 폼의 섹션 6에 대개는 기재되어야 합니다. 1로7리 폼의 섹션 6에 기재된 개인들은 경제적 이익에 대한 정보를 제출하여야 하는가? 그렇습니다. 연구 환자의 치료와 평가에 직접적으로 관련된 것으로 판명된 인베스케이터나 서브인베스케이터는 의뢰자에게 파이낸셜 디스클로저 인포메이션을 제출하여야 합니다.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Act, FDAAA는 Responsible Party가 Clinical Trial GOV 데이터뱅크에 임상 시험 정보를 등록하고 임상 시험의 결과를 제출하도록 요청합니다. FDA는 아래에 열거된 것과 같이 FDA에 제출할 때폼 3674를 제출할 것을 권장합니다. IND, IND의 새로운 프로토콜 제출, NDA, 승인된 NDA 에피커시 서프먼트, Biologics License Application, 승인된 BLA의 에피커시 서프먼트, ANDA. PMA, PMA panel tuck supplement, humanitarian device designation, 510k submission 등 연구자가 스폰서인 스폰서 인베스게이터가 커머셜 스폰서가 개발하고 있는 현존 IND의 주력을 평가하는 것을 제안한다면 스폰서 인베스게이터는 IND의 의뢰자로부터 크로스 레퍼런스를 허가받는 레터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FDA가 커머셜 스폰서에 IND에 포함된 정보를 참조하도록 하고 지적 재산권 정보의 기밀을 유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FDA는 검토 과정을 위해 머티리얼의 내부 검토를 진행할 수 있고 오리지널 IND 머티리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업적 목적을 위해 FDA가 승인한 drug의 IND에는 패키지 인서트에서 제공되는 내용보다 더 많은 정보가 요청되며 스폰서 인베스티게이터는 commercial sponsor로부터 cross reference authorization letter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commercial sponsor는 IND, NDA, BLA file name, reference number, volume, page number 등을 제공하여 FDA가 스폰서 인베스게이터가 제출한 내용과 관련된 정보를 찾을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21CFR Part 54 Financial Disclosure by Clinical Investigator는 드럭, biologic product 또는 device의 시판 허가 신청자에게 임상시험을 수행한 연구자와 관련된 보상, 경제적 이익 등을 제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FDA 3455는 해당 임상시험과 관련하여 연구자, 연구자의 배우자, 연구자의 자녀가 공개해야 할 경제적 이익이 있는지 공개하는 것입니다. 이 폼은 경제적 이익에 관한 세부 정보가 포함된 첨부 문서를 포함하여야 합니다. 21CFR 파트 54 Financial Disclosure by Clinical Investigator는 드럭, 바이오로직 프로덕트 또는 디바이스의 시판 허가 신청자에게 임상시험을 수행한 연구자와 관련된 보상, 경제적 이익 등을 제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FDA 3454는 해당 임상시험과 관련하여 연구자가 공개해야 할 경제적 이익이 없는 경우의 증명서입니다. 애플리컨트는 한 장의 FDA 3454 폼에 공개해야 할 경제적 이익이 없는 연구자의 명단을 첨부하여 제출할 수 있습니다.공개해야 할 경제적 이익의 범주는 다음과 같습니다.1. 해당 임상과 관련하여 의뢰자가 연구자에게 제공한 보상으로 임상 결과에 따라 보상의 가치가 영향받을 수 있는 것.2번 특허 상표 판권을 포함하여 시험 중인 의약품의 지적 재산권 3번 해당 임상의 의뢰자의 지분 이익 예를 들면 소유권 스탁 옵션 기타 경제적 이익과 같이 가치, 그그 가치가 즉각적으로 평가될 수 없는 것으로 연구자가 해당 임상을 수행하는 동안과 임상 완료 후 1년 동안에 적용되는 이익을 말합니다. 4번 해당 임상 의뢰자의 지분 이익이 의뢰자가 주식회사이고, 이익이 5만 달러를 초과하는 경우이고, 연구자가 임, 해당 임상을 수행하는 동안과 임상 완료 후 1년 동안에 적용되는 이익을 말합니다. 5. Significant Payment of Other Sort p o s 는 해당 임상을 수행하는 기간과 임상 완료 후 1년 동안에 누적 금액이 2만 5천 달러를 초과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비용은 연구자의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비용으로 임상시험을 수행하기 위한 비용은 제외됩니다. FDA 폼483은 실사 종료 시에 의뢰사와 논의된 내용입니다. 폼483은 회사의 시니어 매니지먼트에게 제시되고 논의되며 회사는 코렉티브 액션 플랜과 함께 FDA 서면으로 답변하고 조속히 시행하도록 요청받습니다. FDA 폼 483은 에이전시의 최종 결정은 아니며 Establishment Inspection Report라는 서면 보고서와 더불어 기관에서 수집된 모든 증거 또는 문서와 회사에 의한 답변으로 간주됩니다. 에이전시는 모든 정보를 고려하여 공중보건을 보호하기 위하여 적절한 것이 있다면 어떤 추가 조치가 필요한지 결정합니다. FDA의 바이오 리서치 모니터링, BMO 프로그램은 FDA가 규제하는 연구의 수행과 보고에 대한 모든 면을 모니터하기 위해 고안된 온사이트 인스펙션과 데이터 오딧의 포괄적인 프로그램입니다. BMO 프로그램은 FDA가 규제하는 연구에 관련된 수천 명 환자들의 권리와 복지를 보호함은 물론 신약 승인을 위해 FDA에 제출된 자료의 품질과 온전함을 보증하기 위하여 설립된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미국 국내와 국외에서 수행되며, Good Laboratory Practice를 준수하는 Non-clinical Testing Laboratory (GCP)를 준수하는 연구자, 의뢰자, CRO, Clinical Trial Monitor, Bioequivalence Facility, IRB 등을 실사합니다. 비모크 프로그램은 CBER, CDR, CDRH, CFSAN, CTP, CVM, 6개의 FDA 센터에서 공유되는 프로그램입니다. FDA 실사 결과는 다음과 같은 3가지로 분류됩니다. No Action Required( NAI)는 실사 중에 특별한 파인딩이 없었던 경우입니다. Voluntary Action Indicated( VAI)는 실사 중에 파인딩이 있었으나 FDA가 행정적인 또는 규제적인 조치를 취할 것은 없는 내용이고, Official Action Indicated, OAI는 규제적인 또는 행정적인 액션이 필요한 것이 실사 중에 발견된 경우입니다. 임상시험 선배의 가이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